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영리치 평균자산 육십육억, 연소득 사억의 주택 일 점 칠 채를 어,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십억 원 이상의 금융자산을 보유한 사십구 세 이하를, 어, 영리치로 잡았고요. 어, 강남 삼 구에 밀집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회사원 전문직 종사자가 절반이라고 합니다. 자, 영리치가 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여기, 어, 자산이라고 이렇게, 어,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 자산이라는 것은 자본이 아닙니다. 어, 자산이라는 것은 자본 플러스 부채입니다. 그래서 이십이억 세 채, 어, 이십이억 아파트 세 채를 가지고 있으면은, 어, 자산이, 어, 육십육억이죠. 그런데 거기에 전세가 십이억씩 들어있다고 하면, 어, 그 삼십억의, 어, 자본이 되겠죠. 삼십억의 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삼십억의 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 육십육억으로 평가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 영리치는 소득도 많고 투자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코인, 부동산 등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부자도 모두 투자를 하는데 서민은 더 투자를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서민도 투자를 꾸준히 잘하면 고소득자를 능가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에 십구 퍼센트 뛴 시멘트값, 레미콘 대란이 오나 레미콘 업계는 가격을 이십 퍼센트 올려야 한다고 하는데 건설사는, 어, 십 퍼센트밖에 올려줄 수 없다고 하기 때문에, 어, 갈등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자, 한국의 아파트 분양 방식은 선분양이고요. 입주는, 어, 삼 년에서 삼 년 반입니다. 그래서 공사 기간 중에 원자재 가격이, 어, 급등하게 되면 난감한 상황이 됩니다. 시멘트 가격은 이십 퍼센트가 오르고 건설사 이익은 줄어들게 됩니다. 어쩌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공급은 더 줄어들게 될 것이고 분양가는 더 오르게 될 것입니다. 자, 팔까 말까 살까 말까 복잡해진 집테크라고 합니다. 자, 규제 완화 속도론에, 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일 년간 배제가 됐죠.
자, 그래서, 어, 지금, 어, 다음 달 오월 십이일부터, 어, 일 년간, 어, 다주택자 양도세가 완화가 됩니다. 자, 일 주택자는 팔 이유가 없고요. 이 주택자도 팔 이유 없습니다. 하지만 삼 주택 이상은 전체 주택수에서 이십오에서 삼십삼 퍼센트를 매도하시는 것이 좋고요. 어, 무주택자는, 어, 바로 언제든 집을 사서, 사셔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수직 증축 리모델링 청약 대박에도 절반이 계약을 안 했다고 합니다. 청약 경쟁률은, 어, 굉장히 높았지만, 어, 미분양이 늘었는데요. 그 이유는, 어, 대출이 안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최근에 거래 중단, 가격 횡보의 원인은, 어, 대출 중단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어, 정권이 바뀌게 되고 대출이 풀리게 되면 거래가 늘고 가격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서울광역시 중형 아파트값 차이가 십억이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또 지긋지긋하게 들리는 똘똘한 한 채 양극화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부동산 가격은, 어, 동심원을 그리면서 상승의 흐름이 키 맞추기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항상 먼저 반등하는 것이 강남이죠. 그 다음은 서울의 핵심지, 그 다음은 서울의 외곽, 그 다음은 서울의 인접 경기도와 인천, 그 다음에 서울에서 먼 경기도와 인천, 그 다음은 지방이 상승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마지막 단계인 지방아파트 상승의 초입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단면적으로 보면 서울이 많이 오르고 지방은 덜 오른 것으로 보이지만 상승률은 서울보다 지방이 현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이, 삼 년이 지나면 상승률은 같아질 것입니다. 이런 패러다임을 모르는 기자에게는 양극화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고가보다 저가가 오르는 평준화의 시대입니다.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 경기도청 오늘 광교로 이사를 한다고 합니다. 자, 오월 십사일부터, 어, 아, 사월 십사일부터 오월 말까지, 어, 칠 주에 걸쳐서 이사를 하고요. 어, 일단 이천사백 명이, 어, 이쪽, 이곳으로 옮겨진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어, 광교 중앙역하고 바로 붙어 있고요. 어, 뭐 광교에는 좋은 소식이고요. 어, 광교는 앞으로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세종시 십 년 산업단지 속속 몰려든다고 합니다. 자, 세종시 주변으로 많은 산업단지가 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종시는 지속적으로 힘이 강해질 것입니다. 어, 저도 전의면에서, 전의면 산업단지에서 잠깐 근무를 했었는데요. 어, 지금은, 어, 제가 옛날에 근무했을 때보다 면적이 한 네다섯 배 정도는 더 늘어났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자, 영리치 평균자산 육십육억, 일에서 미천보와 부동산으로 불렸다고 하네요. 자, 높은 연봉을 받는 회사원들이 영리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어, 의사, 변호사, 회계사들이, 어, 고액, 고액을 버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요. 이제는, 어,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엔씨소프트, 어, 이런 데 근무하는, 어, 직원 회사원들이 영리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자, 일시적 이 주택 공시가 합산해서 과세 검토한다고 합니다. 자, 일, 이 주택이 아니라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을 낮춰야지 집값이 안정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 어, 왼쪽에 있는 회색 차량은 범퍼가 뜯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소방활동을 막는 불법 주정차를, 어, 통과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길이 꾸불꾸불하면서 좁은 골목길이, 어, 많은 지역은 재개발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이 나도 소방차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서울의 이 호선 테두리 안쪽이나, 어, 한강변이면, 어, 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용산 아파트 들썩 매물 걷어들이고 호가가 일억씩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용산은 당연히 상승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호재가 많죠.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근데 기사 말미에, 어, 홍남기 부총리가 어렵게 형성된, 어, 부동산 시장의 하향 안정화 흐름이, 에, 유지되도록, 어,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집값을 가장 많이 올린 정권이 문정부고요. 어, 부동산 시장 하향 안전화, 안정화시켰다는 주장은 거짓입니다. 어, 대출 중단으로 거래를 십분의 일로 줄여서 거래를 막은 것뿐이죠. 사지도 팔지도 못하게 거래를 틀어막은 것을 하향 안정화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녹지 상권 활성화 기대 종로 아파트도 신고가라고 하네요. 자, 어, 이제 종로에도, 어, 고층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종로에도, 어, 좋은 소식이 될 것입니다. 종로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종로를 대표하는 경희궁 자이 아파트를 보면 그렇게 높이가 높다고, 어, 그렇게 보여지지가 않죠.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목요일, 어, 선투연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